안녕, 나는 용사 중의 용사 미용사 기우쌤이야. 반가워. 오늘은 큐앤에이 영상 찍고 웨이크보드를 타러 갈 생각입니다. 가능하다면 이 영상 편집까지. 쉬는 날 세탁기 돌려요. 아. 제 본명은 이성규입니다. 이성기우, 이성기우, 기우. 저 이런 자켓, 자켓류도 많이 입고 요즘은 여름이어서 이런 린넨 자켓 하나 샀어요. 이렇게. 또 얇은 가디건류나 이런 셔츠, 셔츠도 되게 좋아해요. 원래 옛날 때는 되게 댄디하게 많이 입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뭐 이런 모자도 쓰고 뭐 이런 찢어진 청자켓, 조금 짧은 기장의 이런 자켓들, 셔츠도 이런 체크무늬나 이런 좀 다양한 화사한 색깔의 셔츠를 많이 도전을 했어요. 키요? 잠시만요. 제가 지금까지 키를 단 한 번도 공개를 안 했는데 종합건강검진 결과보고서 여기 키가 있었는데 사람들이 지금까지 제 키가 큰 줄 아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공개를 안 했는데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백칠십칠 점 오, 몸무게는 육십사 점 구 킬로그램 됐나요? 오! 제가 아마 이엔티제이인가 그랬어요. 이엔티제이. 마음에 드는 것만 불러볼게요. 가장 높은 평균 연봉이 특징이고 대한민국에서 일에서 이 퍼센트만 이 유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 성과가 굉장히 높고 워커홀릭의 특징들을 가지고 있어요. 비효율적인 업무 환경에서 버티지 못하고 사람의 감정을 후차적으로 두어서 그런지 인간관계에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데요. 다소 냉정하다는 평가를 받기도 한다고 합니다. A형입니다. 고향이라고 하기엔 뭐한데 어렸을 때는 시흥시 매화동, 경기도 광명. 졸업한 학교는 광명 동초등학교, 광명 북중학교, 고등학교는 서울에 있는 문일고등학교. 아 그리고 미용학교는 고삼 때 직업학교를 가가지고 신림에 있는 서울산업정보고를 갔습니다. 입원 중입니다. 얼마 안 남았죠? 시계요. 올해 가장 큰 지출이 시계인데 제가 차를 바꾸고 싶어서 차를 계약했거든요. 차가 나오면 아마 그 차가 올해 가장 큰 지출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맵고 짜고 단 거 좋아하는데 다이어트 한다고 잘 안 먹어요. 바다 생물은 다 좋아합니다. 바다에서 나는 건 다 좋아해요. 도착했습니다. 물이 나쁘지 않네요. 아마도 이놈 봐봐. 갑자기 또 머리를 만져해. <laughs>
왜 나도 미용하는 사람이야.
음... 없음. 어, 원래는 봄쯤에 뽑으려 그랬는데 코로나 때문에 조금 미뤄져서 아마 곧 뽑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공지는 제가 인스타로 하겠습니다. 준호헤어 청담 본점에 유로 선생님이라고 계신데 미용도 하시고 지금은 양양에 서핑샵을 하고 계시는데 조만간 저희 팀원들하고 양양으로 놀러 갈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웨이크보드입니다.
저랑 같이 온 친구들은 더 놀 거고 저는 촬영 때문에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를 가려고 왔는데 이런 다른 카페를 찾아봐야겠어요. 청담동에 딱 입사하고 나서 샴푸를 하는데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그 배우 박한별 씨, 음, 박한별 씨가 제 첫 샴푸 손님이었고, 디자이너 되고 나서 첫 손님은 스텝 때부터 친했던 고객님 계시거든요. 제 스승님의 손님이었는데 그분이 제 첫 손님으로 오셨어요. 물론 아직도 다니고 계십니다. 팬티는 <laughs> 화려한 색입니다. 어렸을 때 해봤어요. 고등학생 때랑 이십 대 초반에. 입으로 숨쉬어요. 뭐 별다른 건 없는데, 뭐 고일 여름방학 때 처음 시작했는데 경제적으로 쉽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돈을 벌 수 있으면서 미래의 직업으로 연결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찾다가 미용을 시작했습니다. 나름 분위기 좀 잡아보려고 한강에 나왔는데 거의 태풍 수준인데요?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요. 바람 소리 엄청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우와! 내 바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자리를 옮겼어요. 어, 이거는 엄청 많은데 되게 자주 있는 일이에요. 아니요, 대시는 해본 적 없어요. 대시는 안 해봤습니다. 아직. 받아왔습니다. 네, 대시는 받아봤어요. 대시인지 아닌지 애매한 것도 있었고 그냥 확실한 대시도 있었고. 어, 저는 그거, 저는 인테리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또 해보고 싶은 게 타투이스트. 인테리어랑 타투이스트도 되게 재밌어 보이고 매력 있다고 생각하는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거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지금 당장 생각한다 그러면은 원피스 입고 그 약간 샤랄라한 옷보다는 음, 약간 트레이닝복이나 techwear나 좀 힙하게 입는 그런 스타일에 좀 도전을 해보고 싶을 것 같아요. 머리 스타일은 뭐 기장이나 그런 건 상관없는데 염색하지 않은 머리를 해보고 싶어요. 제가 여자라면. 철학까지는 아니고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다른 영상에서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광의불요라는 말이 있는데 반짝거리되 번쩍거리지 말 것, 남을 눈부시게 하지 말 것. 그러니까 나 자체로 굉장히 멋있는 반짝반짝거리는 사람이 되되 그로 인해서 남을 불편하게 하지 말 것, 뭐 이런 말을 좋아합니다. 여자친구랑 수입, 월급에 대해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댓글 달아주시고 가장 많이 질문을 많이 해주셨는데 어, 제가 죄송하게도 이 두 가지는 제가 노코멘트 하려고 합니다. 여자친구는 있어도 노코멘트, 없어도 노코멘트. 이유는 그냥 사생활이니까. 그리고 죄송하지만 수입도 밝히지 않으려고 하는데 이거는 음, 자랑 같아서. 그리고 나보다 더 많이 보는 사람이 보면은 한강 근처에 살아서 너무 좋습니다. 네, 이제 집에 왔어요. 이제 큐앤에이 마무리 하려고요. 집에 오면 집에 와서도 약간 일의 연장인 것 같아요. 뭐 책 볼 때도 있고 그냥 아이디어 구상할 때도 있고 뭐 편집할 때도 있고, 편집은 거의 편집자분이 해주시긴 하지만 제가 편집할 때도 있어요. 이 영상은 아마 제가 편집할 것 같습니다. 이상형? 이상형은 딱히 없는 것 같은데 그냥 대체적으로 약간 그 선한 인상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냥 선한 에너지가 있는 분? 선한 분위기를 풍기시는 분? 그리고 뭔가 약간 의외의 매력이 있는 사람이 좋아요. 어, 되게 이럴 것 같았는데 알고 보니까 어, 이런 면이 있네 하는 의외의 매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laughs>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착하고 예쁜 동생들이죠. 네. 아니, 구독자분들이 가끔 댓글로 이렇게 엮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 하다못해 유경이랑도 엮더라고요. 어쨌든 엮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유, 제가 언제 이렇게 예쁜 분들하고 엮여보겠습니까? 저는 상관없는데 그분들한테 조금 죄송하더라고요. 손 크기 궁금해요. 한 뼘이 몇 센치인가요? 제가 손이 조금 큰 편인 것 같거든요. 저는 음, 어렸을 때부터 조금 손이 큰 편이었던 것 같고, 자가 여기 있나? 자가 있긴 있는데 이게 십오 센티미터 자거든요. 근데 잴 수가 없네. 대충 여기서 여기까지 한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삼 센티미터 되는 것 같은데요? 손은 조금 큰 편입니다. 이러니까 얼굴 작아 보이네. 네, 엄청 약간? 저는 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요. 비밀이야? 어, 따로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이거를 뭐 폭파시키던지 불태우던지 할 것 같은데요. 어, 나이는 상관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실제로도 위로는 여섯 살까지 만나봤고요. 밑으로는 네 살까지 만나봤어요. 뭐 지금도 나이는 전혀 상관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laughs> 상대방 성향에 따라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상대방 성향에 따라서 제가 좀 맞추는 편인 것 같고, 낮저 밤이 아니면 밤이, 아, 낮이 밤이. 저는 어쨌든 상대방 성향에 따라서 제가 조금 변하는 스타일인데 낮저 밤이 아니면 낮이 밤이인 것 같습니다. 에헴. 자, 네, 이렇게 큐앤에이를 끝냈습니다. 재미없는 사람이라서 일부러 앉아서 얘기 안 하고 아침부터 조금 돌아다니면서 찍었어요. 뒤에 배경이라도 좀 바뀌고 싶어서. 큐앤에이 영상을 미루고 미루다가 어느덧 구독자가 육십만이 되어서 육십만 기념 이벤트로 큐앤에이를 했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